앉아서 못하나? 앉아서 하고 싶은데. 좀 낮춰서 앉아서 할까?
맞출 수 있어?
낮출 수 있지. 서부성이 보고 뭐라 할 듯. <laughs> 그것도 귀찮아 해가지고.
왜?
<laughs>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그지?
괜찮네. 괜찮네?
몰래 좀만 더 낮춰야겠다.
응? 너무
아이고. 와우.
주고 주고 주고.
어.
오, 잘한다.
아, 잘해. 원래 체력이 별로 안 좋았는데 엄청 좋아졌어, 몸이.
너?
아니, 저 공 드리블 안 치고.
아.
선호 good! 승선 킥이 진짜 좋다. 와, 빠르다, 저 선수. 왜 저 다 우리 거 아니야?
아니 다 지네 거래.
내 생각엔 지네들도 헷갈려 하는 걸 것 같은데? 세 개가 다 비슷해서.
모르겠어. 여기도 흰색 스타공이고 저희도 흰색 스타공이야. 뭐가 우리 건지 모르겠어.
요즘 애들.
요즘 애들 좀 싸가지가 없어서. 하나는 우리 건데?
스타공 하나 원래 여기 있었던데.
응?
스타공 하나 있었던데 처음에.
흰색?
어, 흰색.
흰색 스타고.
그러니까 여기에?
그거 아까 골대에 넣지 않았나?
그니까.
쟤네가 빼서 쓰는 거 아니야?
지네들도 자기 건 줄 알고 그렇게 할 것 같아.
아니 저기 흰색 주인 없는 흰색 스타공이 하나 있었거든. 저 골대 들어있는 게. 근데 우리 건 아니었어.
근데 쟤네가 저걸 두 개 다 바꿔가지고. 아이고 언제.
없어 아니야?
약간 라인 대충
자꾸 기어 오르려고 하네 개미가.
잘 찾았다.
어.
그래서 흰색 공 같은 거 사면 안 되겠다.
다음에 빨간색 이런 거 사자. 분홍색.
티나는 걸로. 근데 저거 흰색 공 내 건데.
우리 이름 안 써놨어?
이름 써놨는데 지워졌어. 찾아봐. 네임펜으로 써놨나.
아, 부탁한다.
아니야?
아니야? 야, 가면서 애들 유도신문 좀 해봐.
그런가?
야, 아니면 쟤네 저기 공 두 개 갖고 있는 애들 하나 지네 거 아닌 거 달라 그래. 어?
하나 우리 거일 것 같은데.
그니까.
어두운 스타공은 아니고.
그래, 좀 새거야 느낌이야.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야, 아깝다.
수비가 끝까지 열심히 했다. 지금 2대1인가 3대1인가?
2대1.
2대1이지. 그리고 뭔가 역습 이런 건 좀 작으니까 잘하면 다
이 아저씨도 어디 허리 수술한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그래, 고생했어. 고맙다.
야, 가면서 유도신문 좀 해봐.
저기 공 두 개 있네.
넘었다. 사실 우리 팀도 키퍼 one tool이었어가지고.
준영이 오늘 왜 안 오시지?
근무래 근무. 상아 너도 할 거 없으면 자주 나와. 할 거 많아?
아니?
그냥 나오기 싫은 거 아니야?
이거 하고 회사 가면 다음날 죽을 것 같아.
귀찮은 거 아니야? 뭐라고?
이거 하고 출근하면 죽을 것 같아.
너 이쪽 지점 아니지 않냐?
양재 아니야, 나.
그러니까 아래 아니야?
아래지, 아래.
수원인가?
화성, 화성.
아 화성 화성. 그럼 너 내려가 좀 이따?
아니? 나 셔틀 타고 다녀.
뭐라고?
셔틀, 셔틀.
아 셔틀. 그러면 내일 아침에 가는 거야? 그럼 몇 시에 타?
어, 내일 6시 15분. 5시 반에 일어나야 돼.
진짜 힘들어 보이는데.
근데 그럴 거면은 내 셔틀 일요일에도 있는 거 아니야? 일요일 저녁에 있는 거 아니야?
일요일에 가서 나 기숙사 안 살아.
아 그래? 여기 너 출퇴근해?
어, 어,
그러면 퇴근하고 셔틀 타고 다시 정자로 와?
어.
왜? <laughs>
셔틀이 오는 지역이라 기숙사를 안 준대.
아, 아니 화성이면 애매하긴 하다. 자취하기도 뭔가 돈 아깝기도 하고.
자취하기 아깝지.
아?
자취하기 아까워, 애매해.
그니까 막 멀지도 않잖아.
안 막히면 4, 50분이면 가.
그니까 그거 타면 안 돼?
뭐?
지하철?
아, 거기 화성인데 너가 생각하는 그런 좀,
아 그니까 내 말은 지하철 타고 가서 거기서 셔틀 타면 안 돼? 그게 시간이 더 덜 걸리지 않나?
아, 아니, 비슷해. 해봐.
동탄 가서 그냥 거기서 셔틀 타면 GTX.
동탄까지 어떻게 가? GTS?
거기엔 셔틀 없어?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있지.
그러니까 그게 더 빠른 거 아니야? 한번 해봤어?
귀찮잖아.
그렇긴 해. 거의 석남역까지 가야 돼. 버스는 어디서 타는데? 정자에서 바로 타?
정자역, 딱 정역에서
베스트긴 하지.
아침에 1시간 40분.
아침에?
차 막혀가지고.
극악이다 씨.
퇴사하고 싶다.
나 인턴 하는데 8시 출근이거든.
어디서 인사하는데?
그래서 저기 송파.
아, 족같겠다.
근데 8시 출근이라 진짜 개좆 같아. 5시 40분에 일어나.
너도?
8시간 자도 피곤해. 그냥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냐가 중요한 것 같아.
요즘에 10시에 자고 5시 반 일어났거든?
어.
그래도 피곤함.
그래. 그러니까 몇 시간 자냐가 별로 안 중요하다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몇 시간 잤냐보다 몇 시에 일어나냐가 중요한 거야. 4시간, 5시간 자도 10시, 12시에 일어나면 덜 피곤해.
그럼 일요일날 하는 거 없는 거 아니야?
휴식. <laughs> 출근 준비.
아니 와서 한 두 쿼터만 뛰면은 괜찮지 않니?
오늘 해보니까 이제 안 해, 하면 안 될 것 같다.
왜?
못하겠다.
아니 너가 많이 뛰는 위치긴 한데 근데 호변을 해서 좀 설렁설렁 뛰어.
이게,
아, 근데 사실 우리 팀은 설렁설렁 뛰는 위치가 없긴 해.
맞긴 해.
뭐 어디 찢어졌다며. 풋살하자니까 찢어졌다고 뭐.
여기,
거긴 왜 찢어졌는데?
몰라. 종기 같은 게 나가지고.
아, 쨌다고.
째고 봉합했어. 안에 뭐 차 있다 해가지고.
이제 된 거 아니야? 이제 나와.
이제 완치했지.
이제 나와. 취업도 했겠다. 이제 나오면 되잖아.
아니, 뭐 문제 없어. 나오는데.
이제 나오면 되겠네.
풋살하나 하나 살까.
그래서 바뀐 거 아니야? 너 원래 그 하이퍼베놈 one tool이었잖아. 그
이것도 산지 한 3, 4년 됐는데,
스터드 아무것도 없는 그 <laughs> 하이퍼베놈.
잘 안 신어가지고. 얘도 찢어지긴 하더라고, 그런데.
그거 상민이 좀 쉬게 해줘야지.
알아서. 이거 물 누구 거야?
뭐 이거? 내가 샀어. 마셔도 돼.
아, 그래. 아, 수비가 살짝 아쉽네.
우리 팀?
공격도 아까운 거 많았는데.
어이구. 아이고.
아, 아쉬워. 아, 이렇게 나가기 뭐야, 햇볕으로 나가기 싫은 거 처음인데. 뭐야, 골이야?
아, 여기가 꿈을.
와, 저분 좋다 바람이. 교체? 나 들어가라고? 왜지?
뭐지?
뭐 주심?
거기로 빼야 돼. 어렵잖아 자세가. Nice nice nice. Good pass good pass.